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는 도이치 오토월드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요, 재규어 모델 중에서도 좀 독특한 모델인데요. 자, F-PACE, 바로 SUV 되겠습니다. 자, F-PACE 20D 포트폴리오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교환 판금 그리고 이력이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 3,340만 원에 나와 있고요. 자, 다크 블루에 굉장히 멋스러운 이 차량은요, 2017년형 2016년 9월에 등록된 5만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재규어 F-PACE 2.0 20D AWD 사륜구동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2017년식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깔끔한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저는 사실 재규어 차는 세단만 해봐가지고 F-Pace를 처음 보는데요. 굉장히 오히려 SUV가 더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 재규어의 이런 라인들이 되게 SUV랑 잘 어울리네요. 자, 컨티넨탈이고요. 지금 타이어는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90% 남아있습니다. 자, 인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니까 맨날 이게 돌아가 있으니까 자, 18인치 휠이 되겠습니다.
18인치.
자, 다크 블루에서 살짝 A, B, C 필러에서 살짝 위로 올라가는 모습. 창문이. 자, 뒤쪽에도 트레이드는 별로 안 좋네요. 뒤에는 지금 한 40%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재규어 F-Pace를 제가 실제로 처음 보는데 뒤쪽 라인이 굉장히 아름다운 라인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SUV 쿠페형으로 좀 빠진 듯한 느낌. 자, 그리고 재규어의 눈을 닮은 테일 램프가 인상적이네요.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네요. 자, 4대2대 4로 폴딩하셨을 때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자, 이 정도 공간성도 500리터가 넘는 공간. 자, 12V 단자 들어가 있고요. 약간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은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약간 투싼 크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네요. 자, 이건 뭐지? 아, 여기 아래에도 이렇게 다 하구나. 자, 아래쪽에 매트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가죽 시트에 약간 뭐랄까, 약간 이런 시트는 약간 저는 벤츠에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인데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컵 홀더 자리, 그리고 지금 중앙부에 열선 시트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USB 포트, 12V 단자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무드등도 굉장히 은은하게 들어오고 있네요.
아, 진짜 신차 같아요. 하긴 키로수가 얼마 안 됐으니. 자, 2016년도 9월에 등록된 2017년형을 보고 계십니다. 자, 5만 정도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실내에 오니까 이 차가 외관도 굉장히 멋진데 실내 공간 또한 굉장히 멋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디지털 클러스터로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하이 글로시 옆에 운전자 옆쪽에 스타트 버튼. 어호. 자, 이 차량 디젤 모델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크루즈 컨트롤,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VR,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자, 디지털 클러스터는 지금 인치가 12.3인치입니다. 완전 디지털이죠? 자, 51,014km를 탄 차량이고요. 자, SUV답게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야가 좀 뚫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자, ETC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새 차량들은 버튼들이 많이 사라지는 추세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기도 해요. 왜? 자, 가운데 보시면 하이 글로시한 인테리어에 자, 12.3인치 정도 되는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주차 보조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후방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 온도라든가 이런 전화, 그리고 에어컨. 매우 지금 에어컨 되게 조용하게 잘 나오네요. 아, 그리고 이거 재규어 위에 이렇게 재규어의 마크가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보는데 변속기가 굉장히 독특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stop and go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노면에 따른 여러 가지로 바꾸실 수도 있지만 다이나믹이랑 주행 모드 바꾸실 수 있고요. 이거 노면에 따른 뭐 eco, rain, ice, snow 이런 식으로 디지털 클러스터도 변화되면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재규어의 멋진 키가 이렇게 레드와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컵 홀더 자리 넉넉하고요. 자, armrest도 지금 가죽으로 감싸 있고 SD카드 충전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굉장히 깨끗하고 연식이 얼마 안 돼 있고 키로수 얼마 안 탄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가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재규어 F-PACE 되겠습니다. 자, 20D 모델이죠. 2.0 20D AWD 사륜구동의 포트폴리오 등급이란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지금 괜찮게 나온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3,340만 원에 나와 있는 재규어 궁금하시면요. 바로 위에 있는 차주분 번호가 있습니다. 자, 계속 저희가 요새 차주분 번호랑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이쪽으로 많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